내가 주고 싶은 말.
어, 엄마 내가 주고 싶어 말하면 되잖아.
좀 길게 나온 편이고 얘가 좀 짧게 나온 거.
이제 넘버블록스 노는 거야?
응. 엄마 얘, 얘 이름 어떻게
로아야. 아 양말 봐. 네? 근데 별론가? 그리고 놀고 있어 로아 찍을 때는 알았지? 선생님.
로보트도 특별 출연이야.
아 로봇는
저 네. 오른쪽 다리 살짝. 네. 할게요. 그리고 엄마가 아빠한테 좀 들어가서 살짝 이런 느낌으로 갈까요?
로니 꼭
맨날 하잖아.
아 이렇게 오른쪽 오른쪽 손만 이렇게 얹어봐요.
네, 감싸줘.
나오세요. 네, 정말 좋아요. 자, 자 아버지도 골쟁이만 조금 더.
오, 귀엽게 B, VS. 뻥 불러주세요. 이모 차례 이렇게 차려대볼까요?
첫돌 동생이
빠바람 빠바람.
안녕.
따라라라라.
얼굴 처음에 엄마 너무
바람 불었어요.
들고 가 벗어서 들고 가.
짝 웃어야 된대.
어, 표정은 첫째가 좀 더 좋고 둘째는 지금 막 신기.
너무 엄마는 시쟁이.
너무 나면 뺄 거야 안 뺄 거야?
엄마는 쉬쟁이라고. 이제.
그래요.
제가 제가 더 받을게요. 이모 아빠 얼굴 좋네요.
라이트.
좋아 잘한다 잘한다. 물러가니까 동생. 나나나나나.
안녕. 예!
아 귀여워. 어, 어, 알지 잘한다.
로나. 이런.
아니 아니.
그냥 옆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간지럽히러 간다. 멋있는 잡으러 갈까? 코딱지 이모 하러 갈까?
얼른 들어갈게요.
간다. 슉슉슉. 달금 달금.
엄마.
그래도 로니도 잘해줬어요 자리.
집에 가면 초코도 있고 케이크도 있고.
네, 핑크 신상으로 골랐어요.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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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거 봐.
귀여워. 그 뭐예요?
저는 머리.
약간 좀 해녀 같기도 하고.
하나 돼. 어.
알지 알지 예뻐라. 잘한다. 어이? 어? 어디 갔지? 이모 또 냠냠.
로아가
어? 뭐야? 아 냠냠냠냠 먹었지. 우와.
짜잔.
아 로지 아와와와와 에치. 뭐야?
아, 아.
부부부부부 삥.
어, 어, 아빠 좋아한대.
삥.
뭐야?
응? 안녕. 웃어줘. 로야! 웃어주라고.
중간에 빡
아가야 아가 이름. 잉? 아, 우리 이것만 찍고 막 먹으러 가- 여기 여기로 와 여기 여기로 먹.
이거 인형이에요? 잘한다. 간다.
좋아.
엄마가 부르면 달려가겠어. 가져줄게 이제 이모가.
잘했어 여기 앉아서 갈게.
눈 땡글하고 진짜 잘한다 잘한다 예쁘다 이모 잘한다 잘한다 예쁘다 예쁘다 잘한다 잘한다 예쁘다 다가 어 어머
우와 잘 잡고 있네.
아, 행복해라.
알았어.
엄마 이거 나 이거. 엄마 계속 많이.
알았어. 잘라놓은 건 여기다 놓을게 이렇게.
어? 양꿈
로 안 떨어지게 해줄 수 있어?
야.
야.
예.
여기 만지지 마세요.
간장이 이거 간장이.
13살. 여보 나도 하나만 찍어줘.
아까
안 보는데?
콜라 젤리는 어디 있지? 콜라 젤리가 없어.